어, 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결국은 이제 우리가 이겨야 됩니다. 경마를 이기기 위해서는 잘 경주를 선별해야 되고, 그런 선별된 가치 경주에서 강도를 올려서 네, 배팅을 해서 이기는 거죠. 오늘도 제가 어떤 걸 선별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 삼 경주를 메인 프리미엄 최대 추천 승부처로 선택을 했습니다. 첫 번째 승부처고, 어, 천칠백 미터 경주가 되겠습니다. 일 번 유레카라는 말이 대가리 갑니다. 전혀 믿고 갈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이 정도를 가지고 타협을 하는 거는 저는 필패의 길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타협해서는 안 된다고 보고요. 꽤 많이 잡혀 있는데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오 번 퍼플스톰, 퍼플스톰, 육 번 후이넘, 십 번 유로광자. 유로광자는 지난번 우리가 노렸었는데, 야, 유로광자 삼 착을 아쉽게 했습니다. 이게 그때 삼복승식이 몇 배였나요? 어... 음... 예, 삼복승식이 이천구백 배. 제가 삼복승식을 이렇게 하고 또 삼쌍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게 배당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게 지금 그때 당시 이천구백 배였거든요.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스타일이잖아요. 유로강자가 아쉽게 삼 착을 했는데 일 번 쌍옥루도 볼 수 있었고, 그래서 이게 배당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 상쇄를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실수를. 그래서 제가 이제 삼복 계상을 이렇게 또 같이 하는 건데, 그래서 이런 이천구백 배 이 정도를 잡는다면 도대체 어느 정도의, 그죠? 한 사만 원 정도 배팅하면은 이천구백 배면 일억 이천만 원 정도 찾잖아요. 만 원만 배팅해도 이천구백만 원이에요. 한 삼, 사만 원 정도를 삼복승식에 배팅을 한다고 치고 구멍수를 조율해서 그러면 거의 한 일 년 육 개월, 이 년 가까이를 거의 다 잃어도 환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계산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삼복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도움이 안 되면, 안 된다고 또 판단이 되고 그러면 제가 안 하겠습니다. 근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해보는 거고요. 그래서 복승과 더불어서 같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 제일 중요한 거는 팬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나한테도 도움이 되고 두 개 다 도움이 되는 길을 선택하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 저는 그, 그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행을 하는 거고요. 아무튼 지켜봐 주십시오. 자, 서울 삼경주 일 번 유레카가 대가리 가는데 이거 절대 믿을 말 아니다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빠질 확률도 굉장히 높은 말이에요. 근데 이게 많이 잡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굉장한 난타전이고 혼전 갬블입니다. 솔직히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누가 들어와도 하나도 이상할 게 없는 그런 경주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 마리가 좀 보이기 때문에 이걸 이제 승부로 했습니다. 메인 프리미엄이고, 어, 과감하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자, 다음은 이제 서울. 그래서 제가 삼복을 하는 게 이제 배당이 워낙 크니까 그런 삼쌍이나 삼복 쪽으로 배당이 워낙 크기 때문에 배당이 크다는 거는 상쇄가 된다라는 거고, 우리의 실수가 우리의 어떤 하여튼 여러 것들이 상쇄가 되기 때문에 마다할 이유가 없었다 말씀을 드립니다. 서울 사경주를 이제 입고 그랬는데, 이제 아르고리치라는 말이 대가리 가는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착이 많은 말은 별로 센 말이 아니에요. 오히려 역으로 봐야 됩니다. 이착이 많은 말은 약간 좀 결정력이 좀 부족한 스타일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최선의 승부를 다하고 이착이기 때문에 이게 이착을 한 말은 인기마가 될 확률이 높지만 그 다음 경주에서 이착한 말은 별로 그렇게 좀 세게 볼 필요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이 말은 지금 이착만 계속 하고 있는데 또 이번에 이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부러질 소지도 충분히 있는 말이고, 그 정도 구미라면은 저는 얼마든지 배당으로 좀 접근해 볼 수 있는 경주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고, 한 마리 좀 저평가를 받고 있는 마필 한두를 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승부를 했습니다. 그 다음 서울 오경주인데요. 요거는 이제 오늘 레이스들 중에 가장 혼전스러운 레이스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암말 한정 경주이잖아요. 어, 뭐 전력 편차는 정말 미미하게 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뭐 일 번 터치참이나 십일 번 아라모아, 사 번 마하비상 요런 애들이 대끼 준대끼 이렇게 가고 있는데, 대가리 연이어서 일 번, 사 번, 십일 번 이런 게 팔리는데, 저는 변수가 많이 느껴지는 그런 경주이고, 어, 암말 한정 경주에서 한번 뭐 누구든지 다 여기서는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기 때문에 과감하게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경주가 아니냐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A급 가치 마필 한두를 가지고 한번 도전해 봅니다. 그 다음에 음, 서울 칠 경주를 이제 금일에 어, 메인 하이라이트 최대 추천 승부처로 선택을 했어요. 구 번 피닉스 서브라는 말이 대가리 가는데 입상 도전마라고 생각은 하지만 어, 지난번에 배당으로 들어왔던 말이잖아요. 나름 다크호스였습니다. 그래서 다크호스가 인기마로 가면 조금 그죠? 못 들어올 확률이 또 높죠. 이게 경마라는 게 역설이거든요. 결국 역설의 덩어리가 경마이기 때문에 상성과 역설의 갬블이잖아요. 그래서 복병마가 대가리 아, 그 복병으로 터트려서 배당으로 들어왔는데 그 다음 경주에서 인기마가 되면 대부분은 많이 빠집니다. 그죠? 복병이었던 이유가 있는 거고 또 인기마였던 이유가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항상. 그래서 에, 역으로 인기마였는데 어, 못 뛰어가지고 그 다음 경주에 복병이 되면 이거는 역으로 또 들어올 확률이 높고 배당으로 들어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거 자체가 굉장히 가치가 있는 거예요. 항상 역으로 생각할 수 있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일, 어, 구 번 그렇고요. 사 번 아마존 킹, 일 번 타클라스 이런 애들이 팔리는데 뭐 어느 것 하나 섣부르게 타협할 그런 경주는 아니다라고 봤고요. 저는 한 마리 좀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어 이거 잘만 타주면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마필 한두가 보여서 네, 과감하게 한번 도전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승부처는 서울 삼 메인 프리미엄, 서울 칠 메인 하이라이트, 서울 사, 서울 오 A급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뭐 결론은 중요한 거는 뭐 승부 경주 메인 승부에서 어, 좋은 환수를 만들어 드리고 이겨 드리는 거, 그게 뭐 가장 핵심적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꼭 오늘 승부 선별을 했는데 여기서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고 팬 여러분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장태풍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